하위 먹시미 윤이나입니다. 지금 언니네가 차 타고 코코 간다고 하길래 빨리 냅다 나도 데려가라 <laughs> 어, 해가지고 코스트코 가서 뭐 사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나 포크베이크다. 우와, 맛있겠다. 이건 다이어트용. 이만 백 원.
가성비 진짜 양호 때문에 거의 시켰.
포크베이크 두 장, 피자. 이거 음료수 때문에 시키는 거야, 핫도그는 원래.
돌려야 돼?
아니, 누르는 거 맞아.
아.
똥처럼 나온다.
오! 얘는 또 왜 많이 나와? 아.
오, 했어, 했어, 했어. 아, 제일 기대돼. 포크베이크. 아, 나 치즈 늘어나진 않았던 것 같은데? 리뉴얼 됐나? 막 나와서 그런 거 아니야?
우와.
음, 음. 방금 나왔어, 방금 나왔어.
앞접시 하나 더 갖다 줄까?
음. 음.
뭐야, 이거 맛있네?
뭐였어? 나 이거 개맛있다고 했잖아. 제가 원래 코코 올 때마다 올 때마다 이 포크베이크를 시키는데 오늘 게 진짜 미쳤더라고요. 주방장님 누구신지 누가 구우셨는지 육즙, 풍미, 식감 모든 게 조화로웠습니다. 뭐가 제일 맛있어? 이게 제일 맛있지? 진짜? 진짜?
이게 제일 풍미가 좋아.
응. 포크베이크가 제일 짱이라고. 음.
이거 대평가다. 개맛있다.
난 원래 맛있어.
응?
맛있어, 진짜. 아무도 안 먹었어. 탄산음료가 그냥 먹으면 오백 원인데 천오백 원만 추가하면 이렇게 핫도그 세트로 먹을 수 있어가지고 이건 가성비 때문에 자주 시키는 메뉴입니다. 막 엄청 썩 맛있거나 막 이런 건 아니고 배 별로 안 고플 때 안 시키는 메뉴예요. 저는 뭐 포크베이크만 있으면 돼서. 음. <laughs> 어우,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거 먹어봐, 한번 골라.
빠랄 빠랄 빠랄. 이야 이 다가오고 있다, 다가오고 있다. 내 사냥감이 <laughs> 다가오고 있다.
아, 이거 감자야.
아, 감자네? 어, 이거 아니, 이 색깔 아니었는데? 하얀색이었는데? 아, 정말.
아, 있네, 오른쪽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치즈야, 안녕. 다시 올게. 야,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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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핫, 핫, 핫.
나를 실, 나.
얘만큼 가성비 좋은 애가 없어. 얘가 진짜 대박이야. 그러니까 맛은 똑같을지 몰라도 이건 먹어봤으니까. 어? 두 개네? 이렇게. 유통기한이 너무 짧아서 이걸로 다시 원상 복구. 쟁여템 먼저 다 사고 이제 과자. 야, 나 따라와. 어때? 박력 넘치지? 나 진심 다 담는다. 과자 먹고 싶은 거. 말리지 마라. 나 이거 진짜 먹고 싶었어. 스모 오갓 멜로.
여기부터 쫙 그거거든. 감자칩 파티거든? 그래서 정말 다 담고 싶은데 한 개만 담는다. 뭔가 일반 감자칩이랑 다른 느낌이야. 웨지 감자칩.
오.
이것도 살까리 말까리. 이거 뭔가 후기에서 많이 본 느낌이거든?
근데 너무 많냐?
아, 그렇게 맛만 보고 싶은데. 이거 한 박스만 팔았으면 좋겠다. 뚜루룬. 이거 대만 그거 아니야? 쪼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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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 관심이 없는 단백질 바. 이제 슬슬 빵으로 갈까? 어? 맛있겠다. 약간 약간 크리스마스 그거 때문에 나온 거 아니야? 이런 거?
변형해서 나온 거 맞는 거 같은데?
에. 언니 샀어? 샀어? 이천 원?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잖아. 크로아상 겁나 맛있다는데. 베이글 다 먹었어.
블루베리. 너는?
이 헐, 이거 뭐임?
헐, 뭐야?
이거 뭐임?
플로렌틴?
이거 그냥 딱 봐도 맛있는 거 아니야? 아, 하나만 사고 싶다. 우와. 우와. 미쳤다리. 여기가 핵심이걸랑요? 시간 늦어가지고 많이 빠졌네. 어머머, 타르트. 나 결심했다. 리뷰 따위 보지 않아. 너 우리 집으로 와라. 우리 집으로 와라.
잘 싸워라.
아, 이쪽 뭔가 뭔가 막 크리스마스 이것저것 뭐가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뭐 약간 티라미수? 뭔가 막 구미가 땡기는 게 없어. 케이크도 그냥 평범한 생크림. 장바구니 끝. 장보기는 저녁에 오면 없다고 합니다. 이거 맛있어? 아니, 먹어, 처음 먹어봐.
처음 먹을래.
하나 줄까? 생각보다 많이 안 산 것 같기도 하고.
시간만 많았으면 더 샀을 것 같아.
영수증 이만한데? 와. 오늘의 교훈. 차가 있어야 한다. 아! 차가 없어서 장을 덜 보잖아? 돈 아낄 수 있어. 근데 그냥 차 있고 장 많이 보는 게 좋은 삶 같아. 차에서 내리니까 짜라란. <laughs> 뭐냐? 딸기 어디 갔냐 이게 가장자리에? 하위! 타르트 먹으려고 가져왔어요. 아, 안경을 벗어야 되는데 약간 몰골이. <laughs> 아, 그 쓰고 먹을까? 우와, 오, 냉동시켜놨다가 두 시간 전에 꺼내놨습니다. 반갈죽 해볼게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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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이거 빠지네. 아, 뭐야, 뭐야. 소분 꿀팁. 뚜껑에다가 얹고 이걸 거꾸로 호잇, 호잇. 이렇게 하면 보관이 더 쉽다. 언니 맛보여주려고 한 조각 챙겼고요. 아, 제가 왜 이렇게 이렇게 잘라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왜 이렇게 잘랐지? 일단 먹어볼게요. 아, 나 이렇게 크림치즈인지 뭔지 뭐시긴지 뭐시긴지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야! 음, 음, 음. 역시 이렇게 올려 먹으면 진짜 너무 디저트이기도 하면서 뭔가 아이스크림 같기도 하면서 음.
음! 초코 같은 거 씹히는데요? 이렇게 잼이 또 발려져 있는데 이게 또 살짝 얼었어요. 푸딩처럼 약간 이렇게 흐물떡 흐물떡. 음. 음. 와, 얼려 먹으니까 정신이 안 차려진다. 음. 음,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너무 상콤해. 음. 음, 괜찮은데요, 이거? 지금 크리스마스 케이크가 엄청 비싸잖아요. 이거 정도면 분위기 충분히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맛도 맛도. 음, 음, 여기에 이거였네. 과자에서 씹히는 게. 와, 자꾸 오독오독 초콜릿처럼 씹힌다 했더니 초콜릿이었네요. 엄지손가락 같아. 안경 껴야겠어요. 음. 왠지 크리스마스 때까지 안 먹고 냅뒀다가 그날 오픈하고 싶은 그런 맛? 같이 산 과자도 먹어볼게요. 안 되겠어서 모자를 갈아 끼고 왔습니다. <laughs> 도저히 여기 비치는 제 모습을 볼 자신이 없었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제가 코스트코에서 과자를 사왔잖아요. 이거 스모어 오 갓 멜로. 어, 유명한 거라서 호이자! 오, 역시 개별 포장이 되었어요. 이렇게. 너무 좋다. 친구들하고 나눠 먹으면 딱이잖아.
이게 보니까는 전자레인지 아니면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으면 이제 딱 그 말랑말랑 그 마시멜로 느낄 수 있다고 하거든요. 만약에 냉동을 해놨다 그러면은 핫팩처럼 이렇게 파닥! 그리고 그냥 먹어도 좋대요.
제가 그래서 한 개는 그냥 먹고 한 개는 전자레인지, 한 개는 에어프라이어, 한 개는 냉동 이렇게 해서 먹어보면 어떨까. 이렇게. 어잉? 겁나 빵빵해졌네. 오. 짠! 이렇게 생겼고요. 그거 같아. 그 무슨 무슨 버섯 이런 거 있지 않나? 노루궁뎅이 버섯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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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나인 줄? 음! 아래 이렇게 에이스는 아니고 약간 아이비? 그쪽 계열의 크래커가 뒤에 붙어있는데 아, 녹화 버튼 안 누르고 <laughs> 찍고 있었네요. <laughs> 짠! F 전자레인지 일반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이거 그냥 바로 봉지 뜯어가지고 먹은 거거든요. 다시 먹을게요. 음! 음! 음, 맛있어. 알 크래커 너무 고소하고 음, 조금 껌처럼 지공지공하네요. 어? 전자레인지 더 돌려야겠는데? 분명 빵빵하게 부풀었는데 잠시만요. 와, 와, 와. 진짜 달고나 그 향나요. 와, 와, 우와. 이게 노루궁뎅이 버섯이다. 이 사람들로. 우와, 빨리 빨리. 너무 오래 돌, 돌리면은 이렇게 팡 터진대요. 안에 좀 탔는데?
많이 먹어서 샀나봐요. 음! 조금만 돌리고 바로 먹어야 돼. 이 느낌 알았어. 그 다음에 F. F는 비교적 좀 바삭하고 위에가 좀 노릇노릇합니다. 음! 음! 완전 이렇게, 음? 제 완전 취향은 F고 마시멜로 봉실봉실 이렇게 쫙 먹고 싶으신 분들은 전자레인지인데 제가 전자레인지 몇 개 도전 다시 해볼게요. 너무 제가 오래 돌렸나봐. 잠시만요. 일 분만요? 아니 삼십 초만요? 이렇게 좀 부풀었어요. 보이세요? 어? 시간이 없어. 빨리 먹어야 돼. 음, 맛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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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음, 마시멜로예요. 이렇게? 오. 이렇게? 생각보다 별로 안 뜨거워요. 에? 엄마 유리컵 깨졌다. 엄마 유리컵 깨졌다. 음, 왜 방갈쪽 되었어? 뭐야? 깨졌어요. 뭐야? 아, 어쩐지 갑자기 여기서 물이 줄줄 새더라고. 이게 뭐야? <laughs> 뭐지? 컵을 하나 사야겠는데?
이거 제가 영상에서 엄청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되게 추억과 정이 많은 고양이 친구인데 보내줘야겠네요.
아무튼 이거 스토어 스모어 오카 멜로 겁나 맛있다 진짜. 냉동실에 넣어놓고 새까맣게 까먹었어요. <gasps> 대박스. 우와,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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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음, 음, 또 얼마나 매력 있네. 음. 편집하다 보니까 s'more dip 그걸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야! 하도 먹어서 이것도 얼마 안 남았어요. 먼저 여기다가 마시멜로들이 제각각이네. <laughs> 이게 딱딱 붙어야 되는데 안 붙네요. 초콜릿. 짠. 안녕. 신기방기 똥방기. 어떡해 어떡해. F에서 하도 안 구워져갖고 전자레인지에 그냥 한 삼십 초만 돌렸더니 이렇게 바로 빵실빵실하게 부풀었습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 이걸 s'more dip이라고 할 수 있는가. 와우 와우 와, 아, 와, 와. 음. 음, 음. 와, 초코 올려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와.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우와. 이렇게만 먹어도 아, 멋있게, 멋있게, 맛있게 안 부러워. 야, 웬만한 디저트 그냥, 어? 와, 한 번 더.
이거 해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제가 원하는 그런 모양 안 나왔지만 <laughs> 이렇게 잘 붙여가지고 해보면은 잘 나올 것 같아요. 독단센트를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는 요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음료 좀 갖고 올게요. 음료는 바로바로 짠! 아사히 맥주, 생맥주. 지금 시간이 열두 시도 안 됐는데요. 아침인데 남은 하루를 다 열심히 보내기 위해서 <laughs> 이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웨지 감자칩. 이렇게 대용량인 만큼 지퍼백이 이렇게. 오메 오메 오메? 진짜 웨지 감자네? 칩이라고 안 하면 모를 것 같은데? 대박이다. 비주얼 보세요. 케찹이랑 티라미수도 먹어야지. 일단 맥주부터 깔게요. 이거 되게 까는 게 신기해요. 아, 넘치면 안 돼. 진정해. 오. 빨리 까, 빨리 까. 놀라지 마, 놀라지 마. 아니, 깔 때마다 이런 애기 생맥이라 그런가 봐요. 어, 또 올라와. Cheers. 키야. 아, 먹어보겠습니다. 웨지 감자칩. 짠! 어딜 봐도 누가 봐도 웨지 감자잖아, 그냥. 칩이야, 이게. 음! 안에가 이렇게 공기 이십 퍼센트, 과자 한 팔십 퍼센트. 텅 비어있지 않고 안에도 나름 그득그득 씹혀요. 음! 진짜 특이하다. 식감은 약간 굉장히 거칠고 와일드한 머랭쿠키 먹는 식감인데 튀김이 의외로 자극적이지가 않아요, 그렇게. 음. 이거 간장 마요? 버터다, 버터. 나를 온화하게 만들어주는 부들부들을 넘어서 약간 바들바들 그 정도로 소스가 이렇게 절 달래주고 있거든요? 이거 그냥 허브 그건가 봐. 요. 음. 우와, 음, 갈릭이다. 간장이 아니라 갈릭이다, 갈릭. 죄송합니다. 음. 아니, 뭔가 간장처럼 짭조름한 것도 있거든요. 음, 음, 이게 저는 이제 갈릭은 그렇게 한국인이라 그런지 톡 쏜다고 느껴지지 않는 지경에 이르렀나 봐요. 막 너무 갈릭갈릭하지 않아요.
음, 맛있어. 감자 과자 중에 자가비기 그런 거 있죠. 그거를 타이어 바람 넣듯이 이렇게 푸풍하게 부풀린 느낌? 음. 음. 양파도 들어갔네. 양파 불만도. 아, 난. 음, 맛있어.
약간 단순히 뭐 짜고 뭐 느끼하고 뭐 톡 쏘고 자극 이런 게 아니라 먹어도 먹어도 막 질리지가 않아요. 한국에 하면 음.
아, 딱 안 주잖아. 넷플릭스 딱 키면 딱이잖아. 넷플릭스 아이디도 없는데. <laughs> 음. 근데 나 빨리 티비 보면서 먹어야 되는 맛이야. 빨리 먹자. 스캠 스캠. 이 티라미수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짠! 언니네가 사가지고 얻어온 거. 우와! 유리병에 플라스틱 뚜껑만 이렇게 있어요. 이거 나중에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 에이에스엠알 용도로. 티라미수! 헉, 퍽 들어가. 와. 음, 와. 아, 이거 달다. 에스프레소가 진짜 진하다. 음, 벌써 막입이에요. 유리병인 건 좋은데 순식간에 사라지네. 끝. 저 아래 뭐 깔려있는데 이게 엄청 쓰면서 달아요. 쓰달. 닷. 클리어. 음, 맛있다. 근데 막 제가 좋아하는 그런 디저트류의 단맛은 아니어갖고 에스프레소 엄청 강하거든요. 그런 티라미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수 있습니다. 이거 나머지 티비 보면서 먹을게요. 코스트코 장바구니 언박싱은 여기서 끝! 괜찮은 거 추천해주시면 다음 코스트코 갈 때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케첩 안 뿌려 먹었네. 자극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찍어 먹으면 딱 좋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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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첩. 코코에서 사온 베이글로 맛돌이 베이글칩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반갈죽 해가지고 얼려놓거든요.
원래 이제 이 상태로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자를게요.
헐. Oh my god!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녹인 버터 세 큰술 이라는데 세 큰술인지는 모르겠고요. 간마늘 반 티스푼인데 저는 한국인이니까 소금, 꿀, 파마산 가루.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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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예감이 좋아. 저기다 베이글을 에어프라이어로 갑니다. 안녕. 짠! 베이글칩 완성! 향이 너무 좋아요. 진짜 미쳤어요 지금. 살짝 탔는데 이렇게. 음! 음! 아, 소스가 좀 아쉽다. 그거 빼고는 다 맛있어요. 베이글 맛도 잘 나고 음! 다르다 확실히 베이글 해먹는 거랑. 그냥 먹으면 또 아쉬우니까 핑크림을 <laughs> 이렇게 덮어가지고. 좀 적나? 이렇게. 우와, 이렇게 하니까 뚱와플 이거 뭐야? 이거 팔잖아요 이거. 음! 음? 음? 왜 맛있지? 음! 왜 맛있어? 음! 되게 맛있어요. 마늘이랑 생크림이 이렇게 잘 어울리지? 뭐냐? 음! 진짜 맛있다. 음! 마늘의 꼬리꼬리함을 휘핑크림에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아, 그리고 티라미수가 하나 더 있거든요? 여기도 찍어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초코 바게트빵? 이런 느낌? 이렇게. <laughs> 음. 크림치즈 맛이 안 느껴지는 친구라 커피 맛이랑 이런 거랑 어울리진 않네요. 베이글 이렇게 구워가지고요. 고기도 구워. 그래서 이렇게 이거 우삼겹인데 치즈랑 해가지고 이렇게 곁들여 먹으면 아주 기가 막힌 개맛있는 레시피 탄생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맛있고 밥을 드세요. 빠이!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좋아요, 이 영상이 특히 노잼 이셨어도 좋아요와 댓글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도 감사했습니다. 빠이!